안녕하세요. 외도회복TV입니다. 오늘은 불륜에 빠지면 왜 결국 인생이 무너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겪어보신 분들은 아십니다. 한순간의 선택이 얼마나 많은 걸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압니다. 처음엔 잘 숨길 수 있을 거라고, 감정만 잘 정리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불륜은 결국 들키고 이로 인해 인생 전체를 흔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여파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그러면 망하는 이유 첫 번째 보겠습니다. 사회적 낙인입니다. 불륜이 드러나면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눈빛과 태도에서 다 드러나죠. 말을 아끼고 거리를 두고 조심스러워지고 이전처럼 자연스럽게 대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걸 체감하게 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지인들 사이에서나 교회나 동호회나 사회 모임에서 그 사람 그 일이 있었잖아 속삭이는 그 말 한마디에 그 사회적 신뢰는 무너지고 그 사람의 평판은 조용히 바닥으로 떨어집니다. 사람들은 불륜한 사람을 다시 받아들이는데 매우 인색합니다. 겉으로 웃어도 마음속 거리는 좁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무섭습니다. 둘째, 정신적으로 병든다. 처음에는 그냥 감정적인 일이겠거니 싶지만 불륜은 사람의 정신을 무너뜨립니다. 죄책감이 들고 두려움이 들고 긴장과 불안감이 듭니다. 이 모든 감정이 반복되다 보면 마음이 지칩니다. 그리고 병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결국 정신과를 찾게 돼요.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실제로 약을 복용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땐 정말 외로웠습니다. 이게 이렇게까지 힘들 줄 몰랐어요. 이런 고백을 하시는 분들이 상담 중에 더러 있습니다. 불륜은 단순히 누군가를 만나고 헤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정신을 갉아먹는 중독이자 고통이기 때문이에요. 셋째, 제대로 된 경제활동이 어려워짐. 불륜 이후에 가장 흔하게 무너지는 게 바로 일과 직업입니다. 직장 내에서 신뢰가 무너지면 회사를 그만두게 되거나 팀 내에서 소외되기도 하고 회식 자리조차 불편해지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자영업자는 더 심해요. 고객이 떨어지고 직원이 나가고 불륜 이 루머 하나로 매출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직을 해도 금세 다시 퇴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불륜으로 인한 심리적인 이 불안정 같은 것들이 일상적인 대인관계나 업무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결국 경제적으로도 버티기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죠. 정신도 무너졌는데 생기마저 불안해지면 삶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넷째, 가정에서 버림받는다. 불륜 사실이 드러나면 배우자의 마음은 산산이 무너집니다. 나 하나만 바라보던 사람이었는데 믿었는데 그게 다 거짓이었구나. 그리고 이 상처는 배우자에게만 머무르지 않아요. 아이들이 있다면 그 아이들에게도 깊게 스며듭니다. 아이들은 아빠와 엄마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 관계 분위기를 보고서 모든 걸 파악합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가정 안에서의 그 냉기와 긴장감, 부모의 표정을 그대로 느낍니다. 결국 나중에 이혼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과의 관계도 멀어지고 부모로서의 자리마저 흔들립니다. 한때는 가장 소중했던 존재들이 등 돌리고 멀어지는 그 순간 이 불륜의 무서움을 뼈저리게 체감하게 됩니다. 다섯째, 경제적으로 나락에 떨어짐. 불륜의 결과로 이혼을 하게 되면 경제적으로 큰 손해를 감수하게 됩니다.
양육비를 내야 되고요. 위자료를 지급해야 되고요. 재산을 분할해야 됩니다. 그리고 집을 정리해야 됩니다. 남은 생활비를 혼자 감당해야 되는 상황도 많습니다. 억 단위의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도 있고 사업이 무너지고 나면 빚까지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륜은 단지 사랑 하나를 잃는 게 아니에요. 삶 전체의 기반을 흔들어 버립니다. 여섯째, 제대로 된 일상생활이 힘들어진다. 불륜 이후에는요, 당연했던 일상이 당연하지 않게 됩니다. 아침에 눈뜨기 힘들고 밥 먹는 것조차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됩니다. 집에 있어도 불편하고 밖에 나가도 눈치를 보게 되고 휴대폰 알림만 울려도 심장이 쿵 내려앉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아무 일이 없던 그 시절이 그립다. 이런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되돌릴 수가 없고 그렇게 일상으로의 복귀는 더 고통스러워집니다. 일곱 번째, 말년의 인간관계가 다 끊어진다. 처음엔 이해하려 했던 사람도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둘씩 멀어집니다. 가족, 친구, 교회, 동호회, 지인, 내가 버티고 싶을 때 옆에 있어줄 사람조차 그 사람은 암대하면서 자연스럽게 내 인생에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 외로움이 깊어지는 시기에 곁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불륜은 결국 고립을 만듭니다. 사람을 잃고, 사랑을 잃고, 신뢰를 잃고, 결국 자신까지 잃어버리는 선택입니다. 불륜은 순간의 유혹일지 몰라도 그 대가는 정말 오래 남습니다. 나만 안 그럴 줄 알았어요. 그땐 외로워서 그랬어요. 하지만 그런 말로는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불륜은 인생을 망가뜨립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너무나 혹독합니다. 혹시 지금 흔들리고 계시다면 그 길을 멈춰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